카우걸 해야 돼요?
카우걸처럼.
청초의 후 포즈로.
가운데 먼저, 가운데 먼저.
청초의 후.
이쪽에 후, 가운데 오세요.
하나, 둘, 셋.
왼쪽.
뭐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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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막 부딪혀요.
오른쪽.
우리가 아쉽긴 한가 봐. 그러니까요.
네.
진짜 아쉬워요. 못 가겠어.
네, 이게 마지막이 아니니까 그래도 다시 만나, 곧 만나 하면 되잖아. 그쵸? 네. 그래, 너무 아쉬워하지 말자.
만약에 마지막이면 어떡해요?
어, 그렇게 안 되겠죠. 그렇게 안 될 거예요.
만들어주세요.
네. 안 될 거예요. 마지막이 되지 않을 거야.
아니면 불, 또 불러주시겠죠?
그럼요. 저희, 저희도 티아라 앨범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 우리가 함께 힘 합쳐서 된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은 계속 저희 옆에 있어 주실 거잖아요.
예.
그럼.
어땠어요? 오늘 진짜 솔직하게 이제 방송 끝났대요.
이제 방송 끝나서 우리한테 타격 없어요. 얘기해봐요.
좋았어요?
좀, 좀 짧죠? 좀 앞으로 가자.
좀 짧죠?
좀 짧죠? 어, 이 층 분들도 보일 수 있게 조금 해주시고.
네.
재밌었어요? 어떤, 어떤 무대가 제일 좋았어요? 하나만 골라보세요. 하나만. 너 때문에 미쳐.
너 때문에 미쳐. 이거 봐.
진짜 오랜만에 봐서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애기 때 너 때문에 미쳐 한 거랑 이럴 때 너 때문에 미쳐 한
초등학교 때 그거다. 아, 아, 미안해.
다른가?
거랑 느낌이 다른가 봐.
다른 얘기했다, 나는. 그런가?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버전 너 때문에 미쳐도 보고 싶고? 그죠? 그런 거잖아. 점점 우리가 다른 모습이 되는 거를 같이 목격하고 즐기고 싶은 거지. 그쵸?
맞아요.
그래, 청춘은 같이 하는 거야. <laughs> 우리도 한 살 먹고 당신들도 한 살 먹고 <laughs> 그런 거지. 저 끝자리까지 다 있으시구나. 어, 어, 아까 조명에 가려졌었어요. 어, 안녕하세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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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네?
아?
여기?
여기?
아, 사랑했다.
저 사이에 있는 내가 미안해.
그래, 우리 하고 싶은 말 서로 다 하자.
누구예요, 방금?
쑥스러워.
그래, 계속 보자.
계속 봐, 계속 봐야지.
계속 보자고.
이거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히트곡이 많고 대중적인 가수도 많이 없으면.
계속 보자. 처음처럼 이어?
잠깐만.
환갑, 환갑잔치. 근데 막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일본의 스탑처럼 네, 개인 활동도 하고 네, 이렇게 어 그죠?
얼마 안 남은. 음.
이렇게 가끔씩 모여서 무대도 하고 여러분들하고 시간 보내고 그리고 또 계절에 맞춰서 어, 이때쯤 한번 새로운 티아라를 보여줄까?
계속 모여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막 이래서 신곡도 한번 내주고.
맞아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또 언제 다시 모이겠다라는 약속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기약은 없지만 어,
네. 음. 그치. 마지막은 아닌 건 확실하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인터뷰에서도 얘기를 했고 이번 작품을 준비하면서도 정말 많은 생각을 했는데 우리는 각자 개인 활동을 하더라도 티아라로 같이 이렇게 무대에 있을 때가 가장 빛나고 퀸즈분들도 이렇게 해서 인사를 드리고 만나는 게 너무너무 기쁘더라고요.
음. 맞아요. 울어요?
울어.
울지 마.
왜, 왜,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갑자기 왜 울어? 창피하죠? 너무 너무 주목했지. 미안해요. 네, 미안해요.
아이고.
아이고, 감동을 받았나 봐. 진짜 마지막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울컥하긴 했어요.
네.
저 아까 롤리폴리 추다가 노, 노래 못 부를 뻔했어요.
아, 나도, 나도. 난 울컥했어.
저는 저는 리허설 때부터 울컥했고
아, 마지막에 그냥 막, 아, 슬퍼는 아닌데 그냥.
아까 공연 시작할 때 우리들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헉, 그거 할 때 나 울컥하는 거야.
네. 음.
어, 그럴 순 없었지. 우리 이제 울지 말고 같이 웃으면서 시간 보내요.
맞아요.
네, 이제 어른이잖아.
왜 이렇게 긍정적이야?
아, 근데 우리 이거 안 간대요.
인정.
긍정.
뭐? 다음 또 이벤트 있대요.
아, 그렇구나.
아, 네.
네, 다음 이벤트 또 팬분들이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으시대요. 네, 랜선에서 있으시다고 하니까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우리가 만나는 분들하고는 시간을 여기까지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쉬워요. 다음에 또 보지.
진짜 오늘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한다.
좋았어. 좋았어요. 진짜 되게 오랜만에 봐서.
사랑한다. 그럼 우리 마지막 인사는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하이터치 해달라고 이래, 소리 질러 이랬는데.
네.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헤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아쉽지만 다음에는 또 웃는 모습으로 만나요. 지금까지 티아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진짜 행복했어요.
사랑해. 안녕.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 다들.
이래놓고 안 온다. <laughs> 진짜 안녕.
고마워요, 진짜.
뭐야, 안 해.
사랑해, 진짜. 사랑해.
뭐 안 해.